안녕하세요. 서울자취생활 오늘 335일차입니다. 머리가 엉망인 건 조금 전에 기도해서 출근했고 일했고 오늘 더운 부분도 있다 보니까 2층 사무실에 에어컨이 고장나서 1층에서 업무 보라고 해서 1층에서 업무를 보다가 휴대폰 배터리 부분도 충전도 해야 되니까 다시 2층 올라와서 일하고, 집중이 잘 되진 않았습니다. 오늘은 29일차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. 너무 낮은 목표, 목표라고 할 수 있을까? 우리들 대부분에게 더 큰 위험은 목표가 너무 높아서 달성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아니라 너무 낮아서 그 목표를 성취한다는 사실이다. 큰 목표든 작은 목표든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은 같다. 그 지대를 벗어나면 누구나 두렵고 불편하다. 어차피 불편할 거라면 작은 목표보다는 큰 목표를 세워라. 소름이 돋을 만큼 생각만 해도 심장을 뛰게 하는 당신만의 목표를. 네, 목표 40층 상가 6개 통임대 하면 고객이 가용자금이 한 20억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통임대 꿈꿉니다. 계약 100채 꿈꿉니다. 그거에 맞는 업무량은 사실 하지 못했고 몸이 너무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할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자꾸 우울한 그런 감정이 들다 보니까 기도하면서 좀 내려놨고 신입 한 분이 들어온 저희 팀 분이 열정도 <laughs> 넘치시고 그리고 일을 즐겁게 잘 배우시는 분이시고 태도도 굉장히 좋은 분이고 그리고 열심히 하려고 더 잘 해내려고 하시는 분이어서 옆에서 그냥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도움 주고 있어요. 같이 40층 계약도 하고 좋은 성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3일날이 회식인데 회식 자리 전에 좀 <laughs> 성과를 내야 즐겁게 밥을 먹을 텐데 뭔가 결과물 없이 밥 먹는 거 싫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
자꾸 마음이 처지네요. 그래도 이 악물고 웃어보려고 살아내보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, 무더위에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진짜 천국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 무더위가 장기라든가 뇌 부분도 손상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지금 정말 뇌 손상 입은 것처럼 머리가 안 돌아가거든요. 그 무더위에 몸 건강하시고 냉방병도 열사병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편히 쉬세요. 안녕. 마사히로 잘 쉬어. 안녕.